우리가 농경사회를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추수감사 주일이지만 사실 이 앞에 보이는 모든 과일과 또 채소들, 농작물들은 이제 구매하여 깨끗이 정리해서 이제 앞에 드린 것이고요. 어, 지난주일 부탁드린 것처럼 아마 어, 따로 준비된 감사헌금 봉투에 감사의 내용을 열심히 적으셔서 예, 과부의 두렙돈을 넣는 그런 심정으로 아마 담아서 하나님께 드리셨을 것인데요. 어, 감사에는 항상 열매 같은 것이 따르잖아요. 그죠? 부모님이나 스승님의 은혜에 감사하다 하면서 말만 하는 사람 없죠. 예, 보통 카네이션 그리고 플러스 알파. 물론 앞선 꽃보다는 플러스 알파에 더들 관심이 <laughs> 많으시긴 하지만 또 사랑하는 여인과 부부관계에서도 어, 감사하다면 장미 플러스 알파. 물론 그분들도 뒤에 붙는 플러스 알파에 더 관심이 있게 되어지는데, 그러면 하나님께 감사하다면 하나님에 대한 그 감사로 드러나는 열매는 무엇일까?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지나면서 우리 하나님께 드려야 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는 고백 참 많이 하는데, 그런 그 고백의 열매로 무엇을 드리면 좋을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드려야 기뻐하실까? 두 가지라는 것입니다. 한번 여러분 따라서 해보시겠습니까? 순종, 순종, 순종. 또 하나 열매는 섬김, 섬김, 섬김. 성삼위 하나님께 대한 철저한 순종의 열매, 그리고 더불어 살아가게 하신 모든 생명들을 위한 겸손한 섬김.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매 주일 또 매 순간, 특별히 이천십구 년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우리들에게, 저희들에게서 받고 싶으신, 흠향하고 싶으신 감사의 열매다라는 것이죠. 다른 건 몰라도 이것은 꼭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 또 이 한 주간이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쭙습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고 또 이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하다면 어떤 감사의 열매를 올려드려야 한다고요? 네. 그 우리 사랑이한테 물어봐도 아마 크게 대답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감사의 열매 두 가지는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무엇입니까? 이제 머리와 가슴과 손과 발에 새기는 심정으로 무엇입니까?
끝 하면 좋을 텐데 이것을 오늘 본문 말씀 예수님의 모습에서 우리 발견할 수 있고요. 또 그 모습 그대로 따라 사는 삭개오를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열매가 순종과 섬김임을 또 저희들 발견할 수 있고, 그래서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그런 당연한 결론에 이르게 되고요. 우리가 그것을 다짐하고 결단하고 나 그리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지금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지금 예수님이 걸음을 하고 계시잖아요. 최종 목적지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 중에도 어디일까요? 골고다 언덕입니다. 골고다 언덕 어디입니까? 그 끝 십자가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읽으셨지만 예수님께서 지금 여리고라는 마을에 머물 계획이 없으십니다. 그의 온 신경과 온 정신은 예루살렘 성 저 언덕 골고다 해골의 언덕 그 십자가에 가 계십니다. 여러분도 아마 경험하실걸요? 어떠한 뚜렷하고 분명한 최종적인 목표가 여러분에게 있다면, 목적이 있다면 다른 거 잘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 걸음 멈추기 쉽지 않습니다. 그것만을 향해서 매진하게 돼 있고 그것에 온통 신경을 쓰기 때문에 어떤 소리도 어떤 모습도 어떤 모양도 살피기 어렵습니다. 듣기 어렵습니다. 그냥 가는 것입니다. 한 인생에 어떤 있어서 목표를 성취하기 위한 열, 이, 뭐 절박함이라 할까, 열망도 그리할진데 죽으러 가는 길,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 그 생명을 잃게 되어지는 그 일을 향해서 가는 그 걸음이 그렇게 뭐 주변의 소음이나 소란들 또 사람들 그 신경 쓸 겨를이 없는 것이에요. 여리고는 그저 지나가는 경유, 뭐 머물러는 경유지도 아니고 지나가는 그냥 길목일 뿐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은 그 크고 놀랍고 두렵고 떨리는 골고다의 십자가라는 최종 목적지를 눈앞에 두시면서도 지나가시는 그 자리에서 멈추셨습니다. 단순히 걸음만 멈추신 게 아니라 어떤 한 사람을 찾으셨고 그 사람의 집에 가셨고 거기서 묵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당연히 예수님이 필요한 한 생명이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온 인류 구원이라는, 온 생명 구원이라는 최종 목표가 있었지만, 목적이 있으셨지만, 그러나 그 목표와 목적에 이르는 과정에 한 생명 구원이라는 그 귀중한 진리를 결코 소홀히 하거나 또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보통 어떤 사람들을 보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과정은 그저 소홀히 여기거나 생략하거나 무시하며 갈 때가 많습니다. 무조건 그 결론에만 이르면 되거든요. 무조건 그것만 성취하면 되거든요. 그것으로 모든 과정을 다 대체할 수 있다고, 대신할 수 있다고, 또는 변명할 수 있다고, 설명할 수 있다고 여기거든요. 그 믿음의 사람들도 비슷합니다. 내가 우리 하나님께 순종하고 뭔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리라. 그런데 그것을 위한 과정이, 그 과정 가운데 뭐 다른 사람이 상처를 받든지 말든지 다른 사람이 또 시험에 들든지 말든지 그냥 내가 바르고 내가 옳고 내가 맞는 것들만 쭉 밀고 나가서 뭔가 탁 이루었다 하기 쉽거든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온 생명 구원이라는 최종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한 예수님의 그 걸음에, 그 과정에도 한 생명 한 생명 구원이라는 그 놀라운 은혜와 그 소명들이 이루어지고 또한 성취되었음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익수스 가족들에게도 아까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귀한 감사 열매 두 가지 뭐라고 했죠? 하나님께 올려드릴 그 열매인 순종과 섬김을 위해서 그 과정도 여러분 늘 살피셔야 합니다. 때로는 머물러야 하고 또 함께 더불어 보내기도 해야 합니다. 제사 드리기 위해서 또 누구를 가르치기 위해서 그 강도 만나 죽어가는 사람을, 그 과정을, 그 사람을 돕고 살리고 구원에 이르도록 이끄는 인도하는 과정을 다 생략해버리고 지나가 버린 제사장과 레위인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지나져서 그들이 무슨 제사를 드릴 것이며 무슨 가르침을 드릴 것이며 무엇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는 말입니까? 예수님의 그 구원의 목표를 같은 목표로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익수스 가족들 한 분 한 분들도, 그러나 그 과정, 그 모든 목표를 향한 과정 가운데서 만나게 되는 예수님이 꼭 필요하고 여러분의 섬김이 꼭 필요한 그 생명을 위한 멈춤, 찾음, 찾아감, 그리고 같이 더불어 머물고 교제함 기억하시고 실천하셔서 우리, 우리 하나님께 귀한 감사 열매를 올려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꼭 필요한 사람 한 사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그 사람의 이름은 무엇이죠? 삭개오입니다. 그 천주교에서는 자케오라고 부르더라고요. 뭐 그쪽 나라 말로는 자카이 또 자케오이오스라는 이름인데 그 뜻이 무엇일까요? 순수한이라는 뜻입니다. 참 맑고 깨끗하고 아름다운 이름이죠. 그런데 성경은 순수한이라는 이름의 삭개오가 뭐였다고 설명하냐면 그는 부자였고 세관장이었다라고 설명합니다. 뒤로 좀 내려가면 죄인이라 불렸다라고 설명합니다. 부자였고 세관장이었다는 말은 바꿔 말하면 그가 세관장이었기 때문에 부자였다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뭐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우리나라도 천구백 년대 중후반 말단 공무원들도 마음만 먹으면 일 년 내에 집 한 채를 마련할 수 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나라에서 공식적으로 부과하라고 한 그 세금 외에 어떤 목적세 외에 자신이 예, 뭔가 자꾸 뒷돈을 받는다든지 뭐 이렇게 챙겨다 보면 더 많다, 훨씬 많은 그 부를 축적. 세, 삭개오 같은 세리 또는 그 세리들의 우두머리였던 세관장, 뭐 말로 다 뭐 하겠습니까? 엄청난 부를. 그러나 그 부는 부정과 불의로 쌓은 부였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당연히 더불어 사는 그 공동체에서 그런 죄인이라고. 그 이 당시에 세리를 가리키는 말 중에 하나가 허가받은 도둑놈이라는 그런 말이 있었다고 합니다. 로마에서 임명받아서 공식적인 자신의 업무를 갖게 되었지만, 그러나 자신의 부귀영화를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동족과 공동체 사람들도 옥죄일 수 있었던, 쥐어짤 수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삭개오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더욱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건강한 자를 위하여 오지 않고 병든 자를 위해서 오셨고, 예수님은 의롭다 인정받고 의로운 사람이 아니고 죄인이라 손가락질 받고 스스로 죄인일 수밖에 없는 사람을 위하여 오셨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삭개오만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삭개오와 이게 비견될 만큼 좀 모자르고 부족함을 넘어서서 아주 적극적으로 부정하고 부패하고 좀 부조리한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의 손가락질 대상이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 사람들이야말로 예수님이 꼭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 없고 그래서 저러다 죽고 심판받으면 되지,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꼭 필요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 험난하고 그 괴로운 시간에도 멈추고 찾고 그의 집에 들어간 것이 바로 예수님이 꼭 필요한 사람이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우리 익수스 가족들 늘 고백하지만 우리 교회에 필요한 사람이 아니라 교회가 필요한 사람을 위하여, 예수님께 뭔가 필요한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을 위하여 섬김이라는 감사의 열매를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는 예수님을 만나려고 사실 많이 노력했죠. 그죠? 예, 이 말씀 바로 앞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예수님이 눈먼 사람을 눈뜨게 해주셨거든요. 그리고 그 눈뜨게 된 사람이 예수님을 바로 따랐어요. 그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평생 눈 감고 있다가 눈 뜬 사람이 기적을 체험하고 예수님을 따르니 그 주변에 또 와우 신기하다 신기하다 하나님을 찬양한다 할렐루야 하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또 복잡하게 따랐겠어요. 그 사람들이 여리고로 같이 쑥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얘기하지 않아도 소란하고 막 시끌벅적하니까 다들 궁금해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이야기가, 그 예수님에 대한 궁금증이, 또 그 뭐 지금 흐름이. 그러면 삭개오도 더불어 나왔던 것이고요. 말씀해 보니까 그가 사람들을 막 해치고 예수님을 보고 싶어서 앞으로 갔고, 그래도 못 보니까 어느 나무에 올라갔다고요? 뽕나무. 좀 피곤하시죠? 예전에 막 성경 그 상식 퀴즈 내면 어, 뽕나무에 누가 올라갔냐 그러면 니고데모가 올라갔다 뭐 이렇게 대답, 대답하시는 삭개오가 뽕나무에 올라갔는데, 사실은 여러분 그 죄인이라고 불리는 사람이 사람들이 많은 곳에 나오는 거 그거 좀 위험한 일입니다. 부끄러운 일이고, 그리고 뻔히 누군지 아는데 그 사람 하나하나 다 이렇게 해치고 앞으로 나가는 것도 굉장히 위험한 일이에요. 더군다나 뽕나무 위로 올라가서 뭔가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다는 거는 더 부끄럽고 위험한 일인데 삭개오가 그렇게 했다는 것이 좀 이해가 되진 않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 뽕나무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뽕나무라는 것이 그 아모스 선지자가 자기소개할 때 자기는 뽕나무를 배양하던 자, 그러니까 새 번역에 보면 무화과, 돌 무화과 나무를 재배하던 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의 뽕나무는 앞에서 말한 예수님이 뽕나무 뽑혀서 바다에 던져라 해도 그렇게 될 것이다의 그 오리지널 뽕나무가 아니고 돌 무화과 나무로 알려진 그런 뽕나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돌 무화과 나무는 꼭 뭘 해줘야 열매를 맺었답니다. 먹을 수 있는 열매. 그렇지 않으면 못 먹고 버려졌대요. 그래서 돌무화과라는 이름이 지어졌는지 모르겠는데, 그건 뭐냐면 사람이 그 나무에 올라가서 그 작은 열매 배꼽 부분을 날카로운 곳으로 이렇게 상처를 내줘야 그래서 그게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열매가 맺어졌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아모스 시대도 그렇고 그때도 이 무화과, 돌무화과 나무를 재배하던 지역의 사람들은 누구나 다 나무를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열매 배꼽에 상처를 내는 그런 일들을 했기 때문에, 그것이 일종의 무화과 나무 재배였기 때문에 그 나무에 사람이 올라간다고 해서 특별히 관심을 기울일 일은 없어요. 아무도 안 올라가는 나무에 누가 올라가야 관심을 기울이지? 늘 농부들이 올라가서 재배하던 사람이 올라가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삭개오는 알았던 것 같죠. 그렇죠? 괜찮은 것 같아요. 별 주목 안 받고 올라가서 드디어 자신이 보고 싶어하는 예수님을 보았다라는. 삭개오의 노력은 사실 여기까지. 그의 노력은 여기까지. 그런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부족한 그의 노력이지만 그래도 그의 모든 열정과 힘을 다했다고 예수님은 여기셔서 그를 찾아오시죠. 그리고 그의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삭개오야, 내려와라. 내가 네 집에 유해야 하겠다. 머물러야 하겠다. 삭개오는 즉시로 내려와서 예수님을 모시고 자신의 집에 갑니다. 함께 식사하고 교제하죠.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이 떠올려지는 그런 내용 아닙니까? 누구든지 내가 문을 두드릴 때 그 문을 여는 자, 내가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와 더불어 마시리라 라는 말씀.
우리가 상 공부하실 때 항상 나누셨지만 그럼 문을 얼마나 열면 예수님이 들어오냐? 활짝 열어야 되냐? 중간 열어야 되냐? 뭐라고 다들 대답하셨죠? 아주 조금만 열어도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싶은 그 마음보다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구원하고 싶은 예수님의 그 열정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저 손잡이 잠깐 탁 열기만 해도 그것을 삐집고 들어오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도 보면 예수님이 꼭 필요한 삭개오, 그저 부끄러움 잠시 잊고 사람들 해치고 나무에 올라가서 내려다본 게 다인 그, 어떻게 보면 문을 빼꼼히 조금 연 그에게 예수님은 그 문을 활짝 여시고 그의 집으로, 그의 영혼 안으로 들어오셔서 그와 더불어 먹고 마시며 그와 그의 집에 구원을 선포하시는 장면을 우리는 성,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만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익수스 가족 여러분, 또 하나님의 아들, 딸 된 여러분, 그 예수님의 은혜 때문에 저희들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저와 여러분 오늘도 구원받은 자로 살고 있습니다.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감사하다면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예수님 죽어야만 한다는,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온 인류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구원의 그 계획하심에 철저히 순종하신 것처럼 여러분들 또한 여러분을 향하신 우리 하나님의 그 원대하신 구원의 계획에 철저하게 순종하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 만나게 하신 꼭 예수님이 필요한 그 한 생명 한 생명을 위하여 멈추시고 찾아가시고 더불어 먹고 마시며 구원을 선포하신 그 예수님처럼 여러분 겸손하게 여러분 만나게 하시고 더불어 살아가게 하시고 또한 여러분 눈과 마음에 보이고 깨닫게 하시는 예수님이 꼭 필요한 그 한 생명을 위한 겸손한 섬김의 모습으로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laughs> 마치겠습니다. 아, 좀 이상하긴 하네요. 한 두 페이지 하고 뚝 잘라가지고 마지막 하려니까 뭔가 저도 이상한데 어쨌든 자, 아, 추수감사주일을 지나면서 우리가 드려야 할 감사의 열매 두 가지 크게 외치겠습니다. 시작. 순종과 섬김. 다시 한번 순종과 섬김.